꿀이 떨어졌다고?
네, 꿀이 박살났어.
<gasps> 그 꿀 어떻게 주워 담냐?
여기 와야지, 여기. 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아유, 맛있네.
어머니 안녕하세요.
접시 하나 줄까? 그거. 저기 김밥 흘러놓게.
아, 네네, 감사합니다.
이쁘게 해놓고 드셔. 드신 사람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여기 엄청 맛있어요.
많이 드셔. 아이고, 내가 너무 많이 컸나 봐, 지금.
걱정 마세요. 제가 다 먹을 거예요.
그 위에 떡을 3개 올려주면 1,000원이었어. 고등학교 때. 그래서 맨날 먹으러 다녔었어.
우와. 아, 그게 짬뽕이라고?
먹고, 그리고 안양의 노래방 500원.
음. <laughs> 음.
그 시절이 좋았죠?
예.
음.
아니, 지금도 뭐 좋아요.
응.
음.
지금도 너무 맛있고.
그 추억이 있는 그런 곳이구나.
우리 친구들이 맨날 학원나 그 얘기만 해.
짬뽕.
여기랑 그다음 안양 곱창집. 이따 갈 곱창집.
음.
거기는 고등학교 때 서클이 있었거든요.
어.
거기는 주전자에다가 소주를 줬어. 그래서 약간 2층처럼 돼 있어요.
<laughs>
위에 올라갈 수 있어.
양아치네.
지금도 아마 그렇게 줄 거야.
이거 똑같아.
그러면, 아, 그죠?
예, 층은
그러면,
음.
똑같아. 맞아.
거기다가 그냥 술을 줘요.
어.
그럼 술을 먹고 거기 담아줘, 몰래.
음.
옛날에는. 지금 같으면 난리 나죠.
아, 진짜?
영업 정지지, 바로. 옛날에 그게 됐단 말이에요.
아, 그랬어?
예, 주전자에다가 소주를 맨날 줬었어요.
어. 어, 나 또 그 소리는 <laughs> 저기네. 다른 거는 저긴데.
그래서 이렇게 바깥쪽에서 이렇게 2층 올릴 수 있잖아요.
어, 그래요.
올려서 술을 줬었어요.
음.
어, 아니, 맛있게 들어요.
음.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음.
와, 비주얼 보소. 맛있겠다.
몰랐는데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블로그에 안양 중앙시장 맛집 해갖고 엄청 뜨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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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는 맨날 오는 데니까.
어.
이거를 막 찾아갖고 맛집이라고 막 찾아가 돌아다니면서 먹는 거 몇 개를.
음.
여기 그런 데들이 몇 개 있거든요.
음.
와, 떡볶이. 떡에 간이 완전 대박 뺐네. 아, 오늘 진짜 맛있네. 아, 떡볶이 국물에다가 순대 찍어 먹고 김밥도 찍어 먹으면 아주 꿀떡 그 금상첨화.
그래서 여기 오면 어떤 일이 있냐면 가끔 오잖아요.
음. 어.
한 번도 졸업하고 한 번도 못 본 애들을 십몇 년 만에 여기서 만난 적 있어.
<laughs>
<laughs> 애 안고 온 거야.
음.
근데 고등학교 때 먹었던 애들 많이 오거든요. 엄청 웃겼어, 그때.
음. 우리도 우리 학교 앞에 몇 년 됐을까?
<laughs> 누나 말하지 마요. 누나 나이 밝혀져.
우리 중학교 때부터 갔던 데니까 아직도 있는 거야.
그치, 그치.
30년 됐나 보다.
진짜 오래됐다.
아직도 근데 그 자리에서 그대로 똑같이.
근데 그런 집 별로 없잖아요.
거의 없지. 없어지고. 떡볶이 집인데 있을 수가 있냐?
근데 막 20년, 30년 되면 없어지는데 여기는 그냥 시장이 있으니까. 근데 학교 앞은 지금 많이 번역긴 했더라고.
도복도 바뀌었어요, 우리.
그 아직도 다니나 봐, 그래.
오뎅 국물 먹을래?
야, 니네 거
응.
중앙시장 이거 올릴 때 영어로 같이 해서 올리면 좋겠다.
응, 응, 응. 이 제목은 영어로 올려요.
아, 제목은?
응, 제목은 영어로 다 뒤에 Koreanfood, 뭐 Korean street food 이런 거 다 올리긴 하거든요.
맛있어요.
순대가 식어가지고.
괜찮아요, 괜찮아요. 잘 먹고 있어요.
그랬더니, 그런가? 또 막 이래.
그래?
그러면서 그냥 식당 운영에 대한 팁을 하나씩 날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국만 주셔도 돼요.
응, 이제 그것만.
또 밥 먹어야 되거든.
아유, 우리 어머니 인심도 좋으셔. 잘 먹겠습니다.
이따가 어디 들렸다가 언니가 서울에서 와서 엄청 멀리서 왔어요. 창동에서 왔어요. 서울 끝에.
한 시간 반.
세상에, 아유.
이거 먹어요.
그래서 이제 순대곱창도 먹으러 가려고 했다가.
<laughs>
<laughs>
이거 먹으러 올만하지, 거기서. 어머니 정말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